치네요.
와, 큰 거 잡았나 보다. 와, 훌치기.
이거 사볼까?
삼치 훌치기. 삼치야. 기술 좋은데 꽁지 훌치기도 하고. 야, 와, 연타.
오,
오, 연타, 삼치. 야.
일로 와, 야. 들어왔나 보다. 됐어, 됐어. 너 해, 빨리.
자,
어, 그치.
내가 그림이 안 보여갖고 햇빛이 비쳐서. 자, 손맛들 얘기해주고 가세요. 아직은 좀 작지만 그래도 손맛 좋지요.
네.
예. 아, 연타 나오네. 야, 좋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열심히 우리 잡아봐요. 저녁에 맛있게 해먹게. 자, 한번 보여주세요. 자, 작년에 문어 잡았던 친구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들어오셔갖고, 자, 이제 저기 뭐야, 손맛 삼치를 잡았고요. 다음, 내일 모레 넘어서 들어오셔서 쭈꾸미 잡으셔야죠.
네.
예. 좀 한 이틀, 2, 3일 먼저 들어와서 아직 금목이라, 쭈꾸미는 있는데 잡지는 않습니다. 자, 삽시도 이모가 인사드리고요. 이제 계속 이제 여기다가 놓고 잡아볼게요. 아, 또 한 친구는 오늘 처음 낚시하는데 그래도 연타 삼치 잡았어요. 처음 치곤 잘해요. 자, 이제 삼치 잡기 시작. 이제 들물이라, 예, 중들물에 나왔습니다. 아, 고기가 때리고 간대요. 저 친구가 처음 하는 친구라. 자, 아, 우리의 날 삼치 잡는 손맛 기다렸던 날입니다. 자, 열심히 하고 있죠? 저 친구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요. 낚시 잘 될 때는. 예. 쭈꾸미, 갑오징어 잘 잡는 친구입니다. 자, 잠깐 이렇게 켜놓고 다시 한번 저는 한번 삼치 잡으러 도전해 볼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중돌물에, 예, 그렇게 <laughs> 물에 빠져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시원하죠, 뭐 더운데. 그리고 바람은 시원하게 잘 불어요. 지금 현재 이렇게 낚시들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삼촌도 내려가 밑으로. 자, 여기 메퉁이 하나 잡아 있어요. 메퉁이 하나. 이제 지금 이 친구가 하나, 예, 손맛을 크게 봤습니다. 메퉁이로. 예, 메퉁이 하나 잡아놓고. 삼촌 좀 나와서 하지, 위험해. 좀 올라와. 장타 치면 돼. 좀 올라와. 헤일 치면 어떡하려고 그래. 위험하게 하지 않게.